한밤중 자다 말고 소리를 지르며 깼습니다. 갑작스레 다리에 쥐가 나서 너무 아파서 움직일 수조차 없었죠. 그날 제 환자 한 분은 다리에 쥐가 나서 넘어졌고 그대로 고관절 골절로 병원에 실려왔습니다. 단순한 쥐일 뿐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지만 저는 오십팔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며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쥐 증상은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된다는 것, 특히 육십 대 이상에서는 말초혈관 질환 혹은 심장 질환의 전조 증상일 수도 있다는 것 말입니다. 저는 올해 팔십육 세 혈관내과 전문의 정태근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직접 단 삼 초면 통증이 싹 사라지는 혈자리와 쥐의 근본 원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작은 통증이라도 방치하면 걷는 것, 움직이는 것, 결국은 삶의 독립성을 잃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실천하신다면 충분히 지켜낼 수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이야기를 편안히 만나보실 수 있도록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유익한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는 조금 더 조심스럽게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밤에 다리에 쥐가 나서 갑자기 일어나지도 못하고 숨을 참으며 참아보신 적 있으시죠? 그 통증 몇 초지만 정말 말로 다 못할 고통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뵙는 환자들 중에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겼다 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 중 일부는 몇 개월 뒤 다리 혈관이 거의 막혀서 걷기조차 힘들어진 경우가 있습니다. 쥐가 단순한 근육 경련이 아니라 우리 몸이 지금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경고였던 거죠. 특히 쥐가 자주 나고 잠결에 깨는 경우라면 그건 단순한 피로가 아닌 말초혈관 장애 혹은 심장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내용을 잘 따라오시면 이런 증상이 왜 생기고 어떻게 하면 예방하고 또 딱 삼 초 만에 통증을 줄일 수 있는지 차근차근 이해가 되실 겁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수십 년간 수많은 환자들과 함께 이 과정을 겪어봤고 가장 실용적이고 효과 있는 방법만 추려서 알려드릴 겁니다. 우리 삶에서 자유롭게 걷는 일만큼 소중한 게 또 있을까요? 함께 지켜냅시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다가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서 숨을 못 쉴 만큼 아팠어요. 움직이기도 어려워서 남편을 깨웠는데 겨우 다리 주물러주고 나서야 숨이 좀 쉬어졌죠. 진료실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제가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게 있습니다.
그분이 다리에 쥐가 났을 때 어디를 눌렀는지, 얼마나 눌렀는지, 그리고 평소에 종아리 상태가 어떤지 자세히 살펴보게 됩니다. 쥐가 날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바로 종아리 뒤쪽 근육을 눌러주는 것입니다. 딱 삼 초면 됩니다. 어떻게 누르냐고요? 무릎과 발목 사이, 정확히 종아리의 가장 볼록한 근육, 거기서 약간 아래쪽, 손가락 두 마디로 꾹 누르세요. 삼 초간 심호흡하면서. 이때 중요한 건 힘을 주지 말고 근육이 움찔할 정도로만 살짝 깊게 눌러주는 겁니다. 왜 이 부위를 눌러야 할까요? 그곳은 바로 종근과 비복근이라는 근육이 만나 혈액순환이 정체되기 쉬운 지점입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체온이 떨어지고 혈액이 다리 끝까지 잘 흐르지 못하면 이 부위에 혈류 정체가 생기고 근육이 뻣뻣하게 굳습니다. 그때 몸은 경고 신호로 통증을 보냅니다. 그게 바로 쥐입니다. 저는 혈관내과 전문의로서 수많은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이 단순한 지압 하나로 고통을 줄이고 재발까지 막은 사례들을 여러 보아왔습니다. 특히 다리에 쥐가 자주 나는 분들에게 제가 알려드리는 간단한 세 가지 루틴이 있습니다. 첫째, 잠들기 전 종아리 마사지 이 분. 무릎 아래에서 발뒤꿈치 방향으로 손바닥으로 쓸어내리듯 문질러 주세요. 둘째, 림프 순환 라인 자극. 무릎 뒤편 오금 부분을 양손으로 감싸서 부드럽게 이십 초간 눌러줍니다. 순환 림프가 뭉치지 않도록 풀어주는 겁니다. 셋째, 종아리 근육 스트레칭. 다리를 쭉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십 초간 정지. 이걸 두 번 반복합니다. 이 세 가지만 해도 쥐가 나는 빈도가 확연히 줄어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쥐가 나려고 할 때 그 징조를 몸이 알려줍니다. 근육이 살짝 뻐근하거나 다리에서 묘하게 차가운 느낌이 들거나 가려운 듯 불편할 때 그때 바로 딱 삼 초 그 부위를 눌러주세요. 미리 막는다는 느낌으로 습관처럼 해보시길 바랍니다. 너무 어렵게 느끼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해온 지압, 뜸, 혈자리 자극도 결국 같은 원리입니다. 우리 몸은 손으로 누르는 힘에 즉각 반응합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이 습관 하나로 삼 개월 동안 쥐가 한 번도 안 났다고 밝게 웃으시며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제가 가장 뿌듯했던 순간 중 하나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는 무시하면 경고가 되고 읽어내면 예방이 됩니다.
딱 삼 초. 그 순간을 기억하세요. 그게 오늘 밤 당신의 다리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 선생님, 나이 들면 다 그렇다면서요. 다리에 쥐 나는 것도 그냥 늙어서 생기는 거 아닌가요? 진료실에서 이런 말을 하시는 어르신들을 만나면 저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이렇게 되묻습니다. 혹시 그 쥐가 한 달에 몇 번이나 반복되세요? 자다가 깨실 정도로 심하셨나요? 낮에도 가끔 종아리가 저리거나 차가운 느낌은 없으세요? 그 질문에 고개를 끄덕이시는 순간 저는 단순한 근육 경련이 아니라 혈관 이상이 시작되고 있구나 경고를 받는 기분이 듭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쥐, 즉 근육 경련은 그 자체로는 위험한 증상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쥐가 반복되고 점점 더 빈번해지고 특정한 시간이나 자세에서 계속 나타난다면 그건 단순한 노화 때문이 아닙니다. 말초혈관의 흐름이 나빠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말초혈관이란 심장에서 먼 쪽, 팔끝, 발끝, 종아리, 손가락 이런 부위까지 피를 전달하는 가느다란 실핏줄 같은 혈관입니다. 이 혈관들이 조금씩 딱딱해지고 좁아지기 시작하면 피가 끝까지 닿지 못합니다. 그럼 근육은 산소와 영양을 충분히 받지 못하고 결국 통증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쥐는 그 신호 중 가장 흔한 초기 증상입니다. 특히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 흡연을 오래 하신 분들, 혈압약을 오래 드신 분들, 이런 분들은 이 말초혈관이 망가지기 시작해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신경도 함께 둔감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나는 안 아프니까 괜찮아. 그 말이 가장 위험한 말입니다. 제가 예전에 진료했던 칠십 대 어르신 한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밤마다 쥐가 심하게 나는데도 아무래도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요 하시며 참고 지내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마트에서 물건을 집으려다 쥐가 나서 그대로 넘어지셨습니다. 그 충격으로 고관절 골절이 생기셨고 몇 달을 침대에 누워 계셔야 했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하지동맥의 칠십 퍼센트가 좁아져 있었습니다. 즉, 피가 다리로 거의 흐르지 않았던 겁니다. 그 어르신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진작 병원에 왔더라면 이렇게까지 안 됐을 텐데. 쥐가 난다는 건 우리 몸이 보내는 아주 소중한 구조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면 몸은 더 강한 신호를 보내고 결국 큰 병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신호를 빨리 알아차리면 조기에 조치하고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쥐를 자주 겪는 분들께 이 세 가지를 먼저 점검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첫째, 쥐가 나는 빈도. 하루 한 번 이상이면 병적인 원인 의심. 둘째, 쥐가 나는 시간. 자기 전이 아닌 잠든 후 반복되면 자율신경계 이상 가능성. 셋째, 쥐 이후에 남는 여운. 통증이 몇 시간 지속되거나 종아리가 차가운 느낌이 남는다면 말초순환 장애 가능성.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그건 단순 노화가 아니라 혈관의 에스오에스일 수 있습니다. 너무 겁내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관찰하고 조금씩 실천하면 충분히 예방 가능합니다. 몸은 늘 우리를 지키기 위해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신호에 귀를 기울이기만 해도 우리는 훨씬 더 건강한 길로 갈 수 있습니다. 이상하게 꼭 새벽 삼 시쯤이면 쥐가 나요. 거의 그 시간만 되면 다리 전체가 뻣뻣해지면서 갑자기 움켜쥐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정해진 시간대에 쥐가 반복되면 저는 아주 주의 깊게 봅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와 혈관 리듬이 가장 민감하게 작동하는 시간이 바로 새벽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새벽 이 시에서 오 시 사이. 이 시간대는 우리 몸의 체온이 하루 중 가장 낮아지고 혈압도 떨어지고 심장박동이 느려지는 최저 생리 상태에 가까운 시간입니다. 이때 말초혈관이 수축하게 되면 이미 혈류가 부족했던 다리 끝부분, 즉 종아리나 발바닥 같은 부위는 순식간에 산소와 영양이 고갈됩니다. 그 결과 근육이 경련을 일으키고 쥐가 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패턴이 반복되는 경우입니다. 잠든 뒤 일정한 시간에 쥐가 자주 나신다면 그건 단순한 피로나 체위 문제가 아닙니다. 자율신경계의 조절 능력이 떨어졌다는 의미입니다. 쉽게 말해 몸이 순환 조절을 잘 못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 이유는 다양합니다. 첫째, 심장 기능 저하. 심박 출량이 떨어지면 혈액이 다리까지 충분히 도달하지 못합니다.
둘째, 하지정맥류. 다리 혈관 내 판막이 약해져 혈액이 위로 올라가지 못하고 밑에 고이게 됩니다. 셋째, 심부정맥 혈전증. 정맥 안에 작은 혈전이 생겨 혈류를 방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넷째, 폐경 이후 여성의 호르몬 변화. 에스트로겐 감소는 혈관 탄력성과 수분 유지 기능을 떨어뜨려 새벽 근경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원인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새벽 시간에 반복되는 쥐는 몸 전체 순환 시스템이 흔들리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저는 이런 증상이 반복되는 분들께 생활 속 작은 실천을 꼭 권합니다. 무조건 복잡한 치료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부터라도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첫 번째, 잠들기 전 따뜻한 족욕. 족욕은 단순한 편안함 이상의 효과가 있습니다. 말초혈관을 확장시켜 자기 전 혈류를 안정적으로 유지해 줍니다. 두 번째, 얇은 수면 양말 착용. 특히 발바닥이 찬 분들은 양말만 바꿔도 쥐 빈도가 확연히 줄어듭니다. 세 번째, 저녁 이후 짠 음식 줄이기. 나트륨은 체내 수분 균형을 깨뜨려 새벽 경련을 유발합니다. 네 번째, 규칙적인 수면 시간 유지. 자율신경계는 리듬을 기억합니다. 취침 시간과 기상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면 새벽 쥐 발생률이 감소합니다. 다섯 번째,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 과도한 낮잠은 체내 수면 리듬을 깨뜨려 새벽에 혈관 반응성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많은 분들이 쥐가 나던 새벽 시간을 평화롭게 지나게 됩니다. 한 어르신은 자신이 새벽에만 쥐가 나던 이유가 평소 발이 찬 체질 때문이라는 걸 알고 수면 양말과 족욕만 실천했는데 그 뒤로 한 달 넘게 단 한 번도 쥐가 안 났다고 하셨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는 반복됩니다. 특히 시간대가 정해져 있을수록 그건 무조건 원인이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 시각 새벽에 쥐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절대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너무 겁내지 마세요. 이렇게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우리는 우리 몸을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 낮에는 멀쩡한데 이상하게 저녁만 되면 종아리가 묵직하고 뻐근해요. 자고 나면 또 쥐가 나 있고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 중에 하루 식사를 어떻게 하셨는지 여쭤보면 대부분 저녁 식사가 유난히 작거나 고기 반찬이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식사와 쥐가 무슨 상관이 있을까 생각하시지만 저는 내과 의사로서 음식이 근육 경련에 미치는 영향을 아주 중요하게 봅니다. 특히 저녁 식사의 내용과 시간은 쥐가 나는 빈도를 좌우하는 핵심 요인 중 하나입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는 소금기 많은 음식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나트륨과 칼륨이 균형을 이루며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조절합니다. 그런데 저녁에 짠 국물, 젓갈, 김치 혹은 조미료가 많이 들어간 반찬을 먹게 되면 체내 나트륨 농도가 급격히 올라가고 상대적으로 칼륨이 부족해집니다. 이 전해질 불균형이 바로 야간 근육 경련의 원인이 됩니다. 둘째는 단백질 과다 섭취입니다. 물론 단백질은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근육을 유지하고 몸의 회복을 돕는 데 필수입니다. 하지만 고기, 생선, 달걀 등 단백질을 저녁에 과하게 섭취하게 되면 신장에 무리가 가고 혈중 요소질소 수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것은 체내 수분을 빼앗고 결국 탈수 상태를 유발합니다. 그 결과 근육이 경직되며 쥐가 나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셋째는 수분 섭취 부족입니다. 저녁 식사 후 화장실이 걱정돼서 물을 줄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습관은 밤사이 체내 수분 농도를 높이고 혈액을 진하게 만들어 혈류를 막고 근육 경련을 더 쉽게 만듭니다. 결론적으로 저녁 식사의 짠맛, 단백질 양, 수분 섭취 부족, 이 세 가지는 밤에 쥐가 나게 만드는 완벽한 삼각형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제가 실제 환자분들께 권하는 쥐 예방 저녁 식단 실천 팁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국물은 건더기만 드시기. 국물에는 나트륨이 대부분 녹아 있습니다. 맑은 국도 간을 줄이고 찌개는 국물보다 건더기 위주로 드세요. 둘째, 칼륨이 풍부한 식품 추가하기. 바나나, 시금치, 고구마, 미역, 다시마, 감자 등 이런 식품은 나트륨 배출을 도와 전해질 균형을 맞춰줍니다. 셋째, 단백질은 아침, 점심 위주로, 저녁에는 계란 반쪽이나 두부 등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을 소량 섭취. 넷째, 물은 저녁 여섯 시까지 충분히 마시기. 하루 총량 일에서 일 점 오 리터 정도. 늦게 마시는 것보다 오후 중반까지 미리 나눠 마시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식사 후 한 시간 산책 또는 가벼운 다리 움직임. 혈액이 소화기관에 몰리지 않도록 하체로도 흐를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 다섯 가지만 실천해도 쥐의 빈도가 확연히 줄어드는 걸 많은 환자들이 경험했습니다. 제가 기억에 남는 한 분은 김치와 국을 무척 좋아하시는 육십 대 어르신이셨습니다. 쥐가 매일 밤 나서 걷기도 힘들었지만 이 나이에 입맛을 바꾸긴 어렵죠라며 식습관을 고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넘어지신 뒤 허벅지에 멍이 심하게 들고 나서야 음식 조절의 필요성을 절감하셨죠. 그 후 국물 줄이고 바나나와 미역을 추가하셨더니 삼 주 만에 쥐가 거의 사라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때 그 어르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식사 하나 바꿨을 뿐인데 밤이 훨씬 편해졌어요. 이 말처럼 음식은 단순한 영양이 아닙니다. 우리 몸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예방 도구입니다. 오늘 저녁부터 한 가지만 바꿔보세요. 달라진 내일 아침이 당신을 반겨줄지도 모릅니다. 그냥 자다가 쥐 나는 거 언제든 있을 수 있는 일이라 생각하시죠? 하지만 그 쥐가 한 달에 몇 번이고 반복해서 나타난다면, 그리고 잠에서 깰 만큼 심해진다면 그건 단순한 경련이 아닙니다. 몸 어딘가에서 피가 잘 돌지 않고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진료하던 환자 한 분이 계셨습니다. 칠십 대 후반 남성분이었는데 다리에 쥐가 나서 매일 밤 잠을 설쳤습니다. 그래도 병원엔 잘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런가 보다. 나이 들면 그런 거지. 그렇게 넘기셨죠. 그러다 어느 날 계단에서 발을 헛디디며 넘어지셨고 무릎을 크게 다치고 말았습니다. 진료실에서 자세히 들어보니 이미 일 년 넘게 밤마다 쥐가 나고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바로 혈관 검사를 해보았습니다. 결과는 좌측 다리의 말초혈관이 약 육십 퍼센트 막혀 있었고 혈류 속도도 크게 느려진 상태였습니다. 이건 더 이상 노화로 치부할 수 없는 문제였습니다. 쥐가 반복된다는 건 신경과 혈관이 동시에 압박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종아리나 발 부위에서 쥐가 잦고 한밤중에 깨는 일이 반복된다면 아래 검사를 꼭 받아보셔야 합니다. 첫째, 에이비아이 검사라고 불리는 하지동맥 혈류 검사입니다.
팔과 발목의 혈압을 비교해 다리 쪽 혈관의 상태를 파악합니다. 둘째, 혈중 전해질 검사. 칼륨, 마그네슘, 칼슘 같은 근육 수축과 관련된 이온 상태를 확인합니다. 셋째, 신장 기능 검사. 단백질 과잉이나 탈수로 신장이 부담을 받으면 전해질 조절 능력이 떨어지며 쥐 발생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넷째, 심전도 검사. 심장의 리듬이 불안정한 경우 혈류 흐름에 영향을 미치며 다리 혈액순환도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 네 가지는 절대 어렵거나 위험한 검사가 아닙니다. 간단한 측정과 채혈만으로 당일 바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내 다리가 왜 이런가? 그 이유를 몰라 답답해 하시는데 이런 검사를 통해 그 해답이 명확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권해드리는 또 하나의 습관은 증상 일지를 쓰는 것입니다. 쥐가 난 날짜, 발생 시간, 통증 위치, 쥐가 풀릴 때까지 걸린 시간, 그날의 식사나 활동까지 간단히 메모해 두시면 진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기록은 의사에게는 단서가 되고 환자 본인에게는 자기 몸을 이해하는 창이 됩니다. 쥐가 반복될 때마다 무심히 넘기지 마시고 그 신호를 기록으로 남겨보세요. 그리고 검사를 받는 걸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많은 어르신들이 혹시 큰 병 나올까봐 검사 받기를 꺼려 하시지만 오히려 그 병이 커지기 전에 미리 막는 것이 진짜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몰랐으면 더 무서웠을 텐데 알고 나니 마음이 편하네요. 검사는 걱정이 아니라 안심을 위한 과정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쥐가 계속 반복되고 있다면 그건 우리 몸이 정중히 말 걸고 있는 순간입니다. 그 목소리를 그저 스쳐 지나가지 마세요. 귀 기울여 들어보면 우리 몸이 원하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쥐가 한두 번 나면 참을 수 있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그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매일 밤 반복되면 몸도 마음도 지칩니다. 쥐 때문에 잠을 설치고 다음 날은 온몸이 뻐근하고 어딜 가기도 꺼려지고 나중엔 걷는 것 자체가 불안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정말 다행인 건 이 쥐 증상은 충분히 예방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훨씬 간단한 방법으로 우리는 몸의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알려드리는 예방법, 바로 하루 삼 분 루틴입니다. 너무 복잡하거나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건 꾸준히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말 꼭 필요한 동작만 딱 삼 분 안에 끝낼 수 있도록 추려서 구성했습니다. 이 루틴을 아침, 점심, 자기 전 이 세 타이밍에 나눠 하면 몸은 아주 빠르게 반응합니다. 첫째, 아침에는 일어나자마자 발끝 들기 동작 십 회, 선 채로 뒤꿈치를 바닥에 대고 앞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렸다 내리기 십 번만 반복해도 종아리 혈관이 깨어납니다. 둘째, 점심 이후에는 물 한 잔 마시고 종아리 흔들기 삼십 초, 의자에 앉은 채로 양발을 교차해 흔들면서 종아리에 부드러운 진동을 주면 림프 순환이 개선됩니다. 셋째, 잠자기 전에는 삼 초 지압 다리 펴기 호흡, 종아리 뒤쪽 가장 뻣뻣하게 느껴지는 부위를 손가락으로 삼 초간 눌러주고 그 상태로 다리를 쭉 펴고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기를 두 번. 이 세 가지가 딱 삼 분이면 끝납니다. 이 루틴을 꾸준히 하신 분들 중에는 한 달도 안 돼서 쥐가 완전히 사라진 분들도 계십니다. 무엇보다 좋은 건 이 과정을 통해 자신의 몸을 매일 관찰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어제보다 오늘 종아리가 더 뻣뻣한가? 눌렀을 때 느낌이 다른가? 호흡이 예전보다 짧아졌나? 그런 걸 느끼는 순간 이미 그분은 자신의 건강을 지켜내는 분이 된 겁니다. 쥐 증상은 어쩌면 우리 몸이 조용히 아주 부드럽게 이야기를 건네는 방식일지도 모릅니다. 나는 지금 지쳐 있어요. 도와주세요. 조금만 신경 써줘요. 그 목소리에 조금만 귀 기울이면 삶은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무릎 꿇지 않고 계단도 오르내릴 수 있고 손주들과 마당에서 공도 차고 함께 여행 가는 버스에서도 다리 걱정 없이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일상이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지 한 번이라도 아파 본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지금부터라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하루 삼 분, 나를 돌보는 시간. 그게 오늘 밤 당신의 다리를 지켜줄 겁니다. 이제는 잠들기 전 그 두려움을 조금은 덜 수 있지 않을까요? 쥐가 나서 깨던 밤, 그 찢어질 듯한 통증도 이제는 몸이 나를 지키기 위해 보내준 작은 신호였다고 조금은 다르게 느껴지실 겁니다. 무섭고 불안했던 순간이 나를 돌보게 해준 기회가 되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오늘 조금 더 건강한 선택을 한 것입니다. 걷는 일, 일어나는 일, 움직이는 일, 그 모든 것이 당연하지 않은 나이가 된 지금 우리는 단 한 걸음이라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갑니다. 쥐를 줄이는 일이란 결국 그 소중한 걸음을 하루 더 지키기 위한 실천일 뿐입니다. 내 몸을 아끼는 마음, 그 시작이 바로 오늘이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의 밤이 내일부터는 조금 더 편안해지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이 소중한 정보를 주변 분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하며 지혜인생은 더 따뜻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함께 걷는 길 늘 고맙습니다.